<laughs> 애꽁 쿠쿠쿠쿠킹 때린! 첫판은 뜨거운 무대예요. <laughs> 하이. 오늘은 에데에데 혹시 짱구 B급 음식 서바이벌 만화 거기에서 나오는 볶음국수 야끼소바를 만들 거야.
보잉?
애꽁쿠쿵쿠쿠쿠 재료는 면, 대파, 뭐더라, 고기. 이거는 오타후쿠 소스야. 일본 그 야끼소바 소스래. 양배추, 숙주, 양파야. 만들어보자. 먼저 양파를 썰어볼게. 한, 짱구에서는 당근도 나오는데 나는 당근 너무 싫어갖고 당근 뺐습니다. 자, 일단 대충 된 것 같으니까 고기를 구워보겠습니다.
돼지고기 구워요. 지글지글 맛있게.
당근은 싫어요. 대가리 없는 당근을 왜 먹어요? 삼겹살 얼었어. 깨져라. 하이야! 이렇게 죽여 팬 다음에 돼지고기 구워요. 야채를 떼어놔 버려요. 야채 너무 많다. 그지? 양배추가 좀 많아. 그래도 넣어요. 근데 이거 야끼소바면 데치는 건가? 아, 나 모르겠어. 어떻게 빨리 바꿔. 가느야도 좋아, 우가도 좋아, 면, 면, 면. 마지막으로 후추 해줘. 면도 그냥 넣어버려야겠다. 프라이팬이 조금 모자라요, 크기가. 양이 너무 많습니다. 자, 그리고 대망의 달인의 소스. 소스다. 소스가 우유, 사양우유, 감싸네. 이거 어떻게 볶지 근데? 아, 후라이팬 바꾸겠습니다. <laughs> 진작에 이걸로 할걸. 나 야끼소바 처음 만들어봐. 후추도 조금 넣을게요. 재채기 그만. 하지 마. 재채기 그만해. 볶음국수 완성! 면을 조금 더 삶고 했어야 됐나봐. <laughs> 면 때문에 먹느라 야채 숨이 다 뒤져버렸네. 어쩔 수 없지. 날계란은 안 올릴 거야. 왜냐면 비랑내 나거든. 나 비린 거 별로 안 좋아해. 뭔가 개밥 같은. 내가 원하는 비주얼은 이게 아니었지만 어쨌든 짠 짜란 짠 잘 먹겠습니다. 야, 이건 아주 일본 축제 가서 먹는 맛이다. 사실 일본 가본 적 없어. <laughs> 맛있는데?
맛있는데?
맛 괜찮네요. 그러면 안녕. 이번엔 두 번째로 만들어봤어. 촬영 안 하고 만들면 잘 만들어지는데 이상하게 촬영하면은 약간 그지같이 만들. 오토바이 식구야! 와, 그럼 안녕.